성악가이자 팝페라 가수인 손태진이 트로트에 도전한다. 이와 함께 그의 나이와 집안 등에 이목이 쏠리고 있다. 이십칠일 오후 방송되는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하는 손태진은 서른여섯 번 참가자로 무대에 올라 노래 실력을 선보일 예정이다. 성악가 손태진이 트로트 가수에 도전하게 되며 그의 나이와 학력, 소속 그룹 등에도 관심이 이어지고 있다. 손태진의 올해 나이는 삼십오 세다. 그의 학력은 서울대학교 성악과 학사, 서울대학교 대학원 성악과 수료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베이스 바리톤 성악가인 손태진은 제이티비씨 팬텀싱어 시즌 일에 출연하며 얼굴과 이름을 알렸다. 그는 최종 우승팀인 포르테 디 콰트로의 멤버이기도 하다. 손태진의 부모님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알려진 바 없다. 다만 그의 이모 할머니가 트로트 가수 심수봉이다. 심수봉의 친언니가 손태진의 할머니다. 가수 손태진이 속한 포르테 디 콰트로는 케이비에스 이천이십일 한가위 대기획 피어나라 대한민국 심수봉에서 심수봉과 함께 무대를 선보인 바 있다. 당시 심수봉 역시 손태진이 집안 친척이라고 밝혀 주목받기도 했다. 성악가, 크로스오버 가수에 이어 트로트 가수에 도전하는 손태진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이목이 쏠리고 있다.